안녕하세요. 미사린에서 유월 십구일에 우리 아이 영재 만들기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될 한국맘코칭센터 대표 임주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어머님들 아이 키우는 준비 지금 많이 하고 계시죠? 어느 날 선물처럼 이 아이가 찾아왔어요. 이 아이 잘 기르기 위해서 출산용품들 다 준비하셨는데 이 아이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안정적인 애착을 가지고 그리고 지혜들을 막 쫙쫙 빨아들여서 흡수해서 자기 것으로 쓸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방법에 대해서 아직 준비 안 되셨죠? 이 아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지혜들, 지식들을 습득하고 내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주는 기술을 가지셔야 되는데 혹시 준비되셨어요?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어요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영재 라는 말 듣는 순간부터 어, 나는 영재 싫어요. 우리 아이 평범하게 키울래요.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걱정하지 마세요. 아이들은 모두 태어날 때부터 영재로 태어납니다. 아이들이 가지고 태어난 그 영재성을 자신의 삶에서 마음껏 발휘하면서 충분히 즐기고 살 수 있게 옆에서 가볍게 도와주시고 놀아주시기만 하면 돼요. 아이가 자연스럽게 놀이를 통해서 이 개 국어, 삼 개 국어를 막 하게 됐는데 아니야, 아이야, 너는 한국에서 태어났으니 한국말만 할 줄 알아야 돼 라고 못하게 하시진 않으실 거잖아요. 억지로 이 아이를 괴롭히거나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공부하고 배움을 즐기고 내 인생에 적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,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 아이한테 사랑을 어떻게 주느냐, 그 방법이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은 엄마와 아빠와 정서적으로 충분히 안정된 애착을 갖게 되면 스스로 세상을 탐구하러 떠나게 돼요. 그리고 내가 탐구를 해서 배운 것들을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됩니다. 그리고 나를 믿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돼요. 그런 아이로 키울 수 있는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드는데 그 작은 차이를 만드실 수 있는 마법의 열쇠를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유월 십구일 우리 아이 영재로 만들기 프로그램에서 뵙겠습니다. 그때 만나요.